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로 삼십오 절의 본문을 통하여 만들어진 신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애굽 땅에 내려진 열 가지 재앙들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신 말씀은 애굽 십 대 재앙 중 일곱 번째 재앙인 우박 재앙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섯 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로 십구 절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로, 바로를 향하여 우박 재앙을 내리라고 경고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언제나 변함이 없었습니다. 단 한 가지죠. 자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보낼 것을 바로에게 명령하였습니다. 만약 불순종한다라면 하나님께서 십사 절에 모든 재앙을 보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누구에게요? 너와 네 신하와 너의 백성에게 모든 재앙을 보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이맘때에 사상 초유의 우박 재앙이 있을 거, 것이니 사람이나 가축이나 모두 집에 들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만약에 순종하지 않고 집 밖에 둔다라면 우박으로 인하여 죽을 것이다 라고 엄히 경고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이십 절과 이십일 절로 경고를 들은 사람의 두 가지 반응입니다. 첫 번째 반응, 경고를 두려워한 사람은 종들과 가축들을 집 안으로 들여다 놓았습니다. 반대로 경고를 무시한 사람들은요, 종들과 가축을 그대로 들에 내버려 두었습니다. 세 번째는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에 우박 재앙이 집행되었습니다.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었습니다. 애굽의 우레소리와 함께 우박과 불이 하늘로부터 내렸습니다. 우박이 애굽 온 땅에, 그러니까 말씀을 불순종하여 들에 그대로 있었던 사람들과 가축들이 모두 다 우박과 불에 맞아 죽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밭에 있는, 들판에 있었던 모든 것들, 채소, 과일, 식물을 내리쳤습니다. 그래서 큰 피해를 보게 된 것이죠. 많은 사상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이 있는 고센 땅은요, 단 한 방울의, 단 하나의 우박도 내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그들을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는 이십칠 절로 삼십 절의 바로의 반응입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에게 이스라엘을 보내겠다라고 항복선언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벌써 세 번째입니다. 바로왕 자신과 애굽의 죄를 인정할 정도로 그는 많은 발전과 큰 깨달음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터이니 제발 우박 재앙을 멈추게 해달라고 하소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의 우박 재앙에 대한 결론 부분입니다. 우박이 그쳤습니다. 언제 그렇게 많이 내렸던, 어제 그렇게 많이 내렸던 우박이 하나도 내리지 않도록 다 그치게 되었습니다. 이때 바로와 그의 신하들의 마음이 다시 완악해졌습니다. 이스라엘 보내겠다라는 약속을 파기해버립니다. 저는 이 바로의 마음이 지금 살고 있는 우리의 마음과 동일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갈망하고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문제가 해결되면 조금만 마음에 편안만 있으면 언제 그렇게 문제가 있었냐 싶을 정도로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서 죄악 가운데 거하며 죄악 속에 살아가고 있는 내 모습인 것을 저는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너무도 부끄러운 내 모습을 바로왕을 통하여 다시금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어제도 보았지만 애굽 온 땅의 다섯 번째 재앙인 전염병으로 많은 가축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가축에게는요, 여섯 번째 재앙인 악질 종기가 발병하였습니다. 그래서 큰 고통이 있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박 재앙이 내일 내릴 것이니 들에 있는 가축이나 사람들, 종들을 다 집 안으로 들여놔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 명령을 듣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그들의 사람들, 종들과 가축들은요, 모조리 불과 우박에 맞아 죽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한 애굽에 내린 우박은 강력한 기상 재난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애굽 땅의 기상을 주관하는 신은 없었을까요? 애굽 사람들의 날씨를 주관하는, 기상을 주관하는 신들이 있었습니다. 하늘의 신, 그러니까 우상들이 있었죠. 공기의 신인 슈, 그리고 습기의 신인 데프누트, 그 다음에 하늘의 신 누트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애굽의 우상들은요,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는 이 재앙, 곧 우박이 내릴 적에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고 아무런 미동조차 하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하늘의 그 하나님의 진노, 과연 이때 하늘의 신인 누트가 있었더라면 그것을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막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존재하지 않은 인간이 만들어낸 신, 인간이 만들어낸 우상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늘의 신 누트가 존재하여 땅에 우박을 내리게 했다라면 우박으로 가장 많은 피해를 본 것은 땅에 거하는 식물일 것입니다. 초목, 채소, 열매, 열매 맺는 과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우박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우박이 아니라 주먹보다 더 큰 엄청난 얼음 덩어리가 떨어졌기 때문에 나무를 모두 꺾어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늘을 주관하는 이 누트라는 신이 있다라면 땅을 주관하는 신은 없었을까요? 있었죠. 땅의 신, 수확의 신, 갭과 셋이라는 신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누트, 하늘의 신이 지금 진노하여서 땅의 신 갭과, 갭과 셋을 공격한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갭과 셋, 땅의 신들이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우박이 내릴 적에 그것을 보호하는 어떤 보호망이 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땅의 신, 수확의 신, 갭과 셋, 원래 존재하지 않는 인간이 만들어내는 신이기 때문에 그들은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번 일곱 번째 재앙의 특징은요, 열 가지 재앙 중에 가장 광범위한 대상으로 이 재앙이 펼쳐진 것입니다. 사람, 가축, 땅에 있는 모든 식물이 그 대상입니다. 하늘로 우박이, 하늘로 우박과 불이 내리니 가축뿐만 아니라 땅에 있는, 땅에 자라나는 모든 식물도 피해를 보게 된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바로 왕과 또한 그의 방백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쓰인 단어가 이 모든이라는 단어 콜입니다. 히브리어 콜. 모든 재앙, 온 천하, 모든 것, 모든 땅, 모든 채소, 애굽 온 땅, 밭에 있는 모든 것, 들의 모든 나무. 이 콜로 쓰여진 단어가 무려 이 일곱 번째 재앙에서 열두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애굽이라고 불리워지는 모든 땅 위에 불과 우박이 내린 것입니다. 피할 사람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오늘 아까도 보았듯이 이번 재앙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은 특별한 보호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기 때문에 단 하나의 우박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주목해야 될 것은 여러분, 애굽 사람들이 그토록 신봉하던 우상들, 즉 그들의 신들은 어떤 존재일까요? 힘과 풍요를 상징하는 이 황소 아피스는요, 하늘에서 내리는 우박, 불 피하지 못하고 맞아 죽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이 만들어내는 신이기 때문에 아피스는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게 지금까지 내린 재앙들은 모두 신들이, 그들이 믿고 신봉하고 있는 신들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백 년 동안 애굽의 노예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계관 속에 스며들어 있는 인간이 만들어낸 애굽의 신들을 신봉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신 것입니다. 애굽이 만들어낸 신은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 이것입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가, 보이기 위해서 더 화려하게 만듭니다. 없는 것을 있는, 있는 것처럼 말하기 위해서 더 과장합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보여주기 위해서 더 위대한 것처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왜요? 그래야만이 권위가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재앙을 내리신 목적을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리라. 애굽이 신봉하고 있는 신은 인간이 만들어낸 신이다. 결코 나와 같은 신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기 위하여서 이 재앙을 내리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상이라는 존재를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상을 신격화하여 섬기는 대상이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않고 있는 사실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대의 우상은 만들어진 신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것, 의지하는 것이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저는 이렇게 정의 내리고 싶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다. 뭐라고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다. 무엇이 우상이라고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입니다. 그러니 우상을 섬기는 산당은 어디일까요? 내 마음입니다. 내 마음이 우상을 섬기는 산당입니다. 내 마음에는요, 너무나도 많은 주인들이 있습니다. 화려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니 내 마음은 대형 백화점입니다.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명품입니다. 명품이 아니면 취급을 하지 않을 정도로 내 마음은 화려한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로버트 멍어가 쓴 책이 있습니다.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이 있는데, 예수님을 내 마음의 중심으로 모시고 살아간다라면 내 마음의 그런 대형 백화점에 진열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버려라 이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들은 다 버려라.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교제하는데 방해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안방, 내 마음속에 있는 거실, 내 마음속에 있는 식탁, 내 마음속에 있는 화장실, 그 모든 것들, 그곳에 주님이 주인이 되어야 되지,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주인이 되어버리면 그때부터는 하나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시대 최고의 우상은 자기 만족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내 만족을 위하여 오늘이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내 만족을 위하여 오늘이라는 범주 아래 있는 모든 것들, 가정, 직장, 아내나 남편, 자녀, 부모, 건강, 물질, 심지어 신앙생활, 더 나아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자기 만족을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내 만족이라는 나를 위한 하루를 제대로 살지 않았을 때 우리는 짜증을 내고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합니다. 그렇죠? 어제도 아마 분명 여러분들께서 그랬을 것입니다. 자기 만족에 만족스럽지 않았을 적에 화를 내거나 짜증을 냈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았다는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 불순종했다는 이유 때문에 화가 나거나 짜증 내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지 못한 가정생활이나 직장생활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애통해 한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기 위하여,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시간을 갖기 위하여 여러분의 스케줄을 바꿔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내 만족스럽지 않았을 때 짜증내거나 화를 내고 더 많은 만족을 위하여 스케줄을 바꾸기도 하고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우린 지금 이 시대 자기 만족의 신에 굴복당하며 살고 있습니다. 저부터 그렇습니다. 저는 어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가 이 설교를 왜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가 라는 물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시금 제 만족의 우상을 섬기지 않도록 작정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만든 신, 나의 만족을 너무나도 신뢰하지 마십시오. 내가 만족하면 모든 것이 다 행복하리라는 신뢰를 버리셔야 됩니다. 내 만족은 설탕과 같습니다. 순간은 기쁩니다. 그러나 영원한 기쁨을 주지는 못합니다. 순간의 기쁨을 위하여 영원한 기쁨을 빼앗기는 그 통로가 자기 만족입니다. 바로왕 같은 신앙을 버려야 됩니다. 자기 만족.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만들어내셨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존재다. 나는 스스로 존재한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만들어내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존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믿어지는 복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세상 신들과 그러므로 비교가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낸 신은요, 어떤 것들이죠? 다 하나님께서 만들어낸 피조물입니다. 피조물로, 피조물이 피조물을 섬기는 것이에요. 피조물인 인간이 피조물 된 어떠한 큰 나무나 어떠한 것들, 피조물들을 섬겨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만들어낸 신 앞에 굴복당하는 것이죠. 내가 만든 신, 우상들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결코 섬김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자녀도 그렇고 물질, 명예, 자기 만족. 끝내는 다 자기 만족입니다. 끝내는 자기 만족과 하나님, 무엇을 믿을 것인가, 무엇을 위하여 살 것인가, 이 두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섬기고 믿어야 될 신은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내 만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애통해 하십시오. 하나님께 영광 올리지 못한 삶 때문에 정말 분노하십시오. 하나님께 영광 올리지 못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하여 몸부림치십시오. 나의 만족에 끌려가지 마십시오. 바라옵기는 오늘 하루 말과 행동과 생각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집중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주셨던 진정한 평안과 감사와 행복을 마음껏 느끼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